자, 오늘 이 시편 114편은 이스라엘의 출애굽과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 여정을 이렇게 보여주고 압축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이죠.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행하셨습니까? 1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 출애굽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불가능한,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 불가능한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하셨습니다. 또 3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합니까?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홍해가 갈라진 사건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또 요단은 물러갔으니, 이거는 요단강을 건넌 사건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해서 마른 땅처럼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또 4절에 보니까 산들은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같이 뛰었도다. 자, 이것은 이 지켜보는 산들이 어린 양처럼 이렇게 기뻐서 뛰놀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게 하는 것이죠. 보여주는 것이죠. 또 8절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광야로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실 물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하시고 먹게 하신 사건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구원은 우리를 죄에서 해방되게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시는 것까지를 다 포함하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은 무엇을 보여주냐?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 완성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재림하셔서 죄를 다 사하시고 죄가 다 없어지고 그리고 우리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을 열어주시는 그 구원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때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지만 그리고 계속해서 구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시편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뭐냐면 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그 구원의 역사를, 과거에 일어난 그 역사를 이 시편을 썼을 때는 이미 그 모든 것들이 다 과거에 일어난 사건인데 그것들을 기억하면서 아, 참 하나님이 어떻게 이런 놀라운 일을 우리를 위해서 행하셨나라고 하면서 경탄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방법은 우리가 세상에서 잘 나가고 또 환경이 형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방법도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해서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것 이전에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방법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나의 구원을 위해서 정말 얼마나 놀라운 일을 행하셨는가, 그것을 제대로 깨닫고 알 때 우리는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제자훈련을 할 때 함께 그 훈련을 받던 여자 집사님 한 분 계셨는데, 이분이 훈련을 하는 중에, 훈련하는 시간에 에베소서 1장에 나타난 하나님의 그 구원의 경륜을 이제 자세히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왜 눈물을 흘리냐고 했더니 자기는 자기같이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그 사람을 위해서 그 삼위 하나님이 이렇게 정말 수고하시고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애쓰셨다라는 것을 오늘 처음 알았다라고 하면서 눈물을 흘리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제대로 깨닫게 될 때 우리는 감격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겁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그 계획하시고 예정하심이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열방을 구원할 계획을 가지고 계셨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것을 다 계획하시고 아브라함 한 사람을 선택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 한 사람을 통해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를 하나님이 세우시죠. 그리고 그들과의 관계를, 언약의 관계를 어떻게 유지합니까? 피로써 유지하십니다. 피로써. 희생제사로 자기 백성의 죄를 속하시며 하나님과의 그 언약 관계를 지켜나가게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제 성경을 통해서 이 구약의 모든 역사가 그림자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 그림자가 가르치는 실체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림자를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이 원래 계획하셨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태어나게 하시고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이것이 갑자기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에베소서 1장에 보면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예정하셨다, 우리를 선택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선택하셨어요. 그러니까 창세전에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선택한 것이 먼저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놀라운 계획 가운데 때가 되어서 이스라엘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2000년 전에 보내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한, 창세전에 계획한 그 모든 계획이 이제 딱 하나의 정점인 예수 그리스도에게 다 이제 이루어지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성경의 약속이 다 예수님 한 사람에게 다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걸 이제 미술 용어로 제가 정확하게 지금 뭐 기억하는지 갑자기 떠올라서 모르겠는데, 이 소실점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소실점, 이렇게 모이는 점이 있잖아요. 원근법을 나타낼 때 소실점이라고 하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 한 분에게 다 집중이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율법의 행위로가 아니라 값없이 일방적으로 베푸시는 은혜에 대한 믿음으로 모든 사람에게 이제는 하나님의 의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냥 예수님 믿었다라는 거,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님 외에는 나에게 소망이 없다라는 것을 깨닫고 그냥 성령 하나님이 마음을 열어주시는 역사로 그냥 믿어진 겁니다. 내가 믿을 수가 없죠. 믿어지게 하셔서, 야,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있나, 이게 믿어지고, 그래서 그냥 고백을 한 거죠. 내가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당신이 나의 구세주가 되십니다. 당신이 없으면 나는 소망이 없습니다. 당신이 나의 왕이십니다. 나를 다스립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그래서 예수님의 그 피로 우리는 속사람이 씻어지고, 씻어진 우리 마음에 이제 성령님이 좌정하신 거죠. 들어오신 거죠. 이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성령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믿어지게 하셨고, 내 안에 예수님이 이미 다 이루시고 하나님이 다 작정하시고 예정하신 그것들이 이제는 이제 깨닫게 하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는 거예요. 깨달을 때마다 처음에 우리가 다 알고 예수님을 믿은 거 아니잖아요. 딱 하나, 아, 나 죄인이구나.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죽으셨구나. 딱 이 단순한 사실. 근데 믿으면 구원해 주시는구나. 죄를 용서해 주시는구나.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는 거구나. 이 그냥 단순하지만 완벽한 그 복음을 우리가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게 완전한 건 아니죠. 다 아는 건 아닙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뭘 해야 되는 겁니까? 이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 그러면 말씀을 읽으면서, 야, 내가 알고 있었던 그 복음은, 내가 정말 예수 믿을 때 알고 있었던 그 복음은 정말 조금에 지나지 않는 거구나 라고 하면서 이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수천 년부터, 아니 그 인류를 맨 처음에 이 세상을 창조했을 때, 아니 그 이전부터 해서 창세 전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구원의 그 경륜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가, 그리고 그것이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역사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가, 그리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루어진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라고 하는 것을 하나하나 깨달으면서 우리가 감탄하고 경탄하고, 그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죠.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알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죄를 받는 존재가 아니죠. 물론 성령님께서 우리 죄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 깨닫는 것은 이제 정죄, 심판에 이르는 그 정죄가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예수님을 닮아가게 만드는, 거룩한 삶을 살게 만드는, 하나님의 사랑을 계속 누리게 만드는 그 돌이킴이죠. 회개하도록 하는 돌이킴. 그렇게 하시는 역사는 이제 하나님과 더불어 친밀함을 누리고 점점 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더 사모하게 하시고, 그래서 나의 진짜 생명이시고 나의 진짜 모든 것 되시는, 나의 보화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계신 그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성령님의 역할이에요. 떨어져 있잖아요. 우리가 몸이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고 우리는 이 땅에 있고, 그런데 골로새서 3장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호흡하는 이 생명은 진짜 우리의 생명이 아닙니다. 우리 진짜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님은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게 하는 겁니다. 너의 진짜 생명은 여기 있는 게 아니다. 위에 있는 것을 찾아라. 위에 있는 것을 사모해라. 우리에게 그렇게 감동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114편 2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네, 여기서 물론 민족을 얘기를 하는 것이지만 이제는 이것이 예수를 믿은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처소가 된 성전, 내 개인의 성전뿐만 아니라 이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가 된 교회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날마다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 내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 그분과 우리가 교통하고 사귀며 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말미암아 내게 주신 은사, 내게 주신 그 재능대로 섬길 수 있는 힘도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주님과의 친밀한 사귐에서 나오는 거예요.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하는 힘도 거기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성도들이 왜 일을 하다가 지칩니다. 못한다고 이제 내려놓겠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물론 뭐 하나로 단순하게 얘기를 할 수 없겠지만 그 이유는 이 하나님과의 그 친밀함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어느 순간에 내 힘으로 하고 있고 어느 순간에 내가 믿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노력으로 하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그 친밀함의 소통이 잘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하면서 힘이 드는 겁니다.
네, 이게 하나님의 원래 계획이 아니죠. 주님은 주님과의 그 친밀한 임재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처럼 내가 말을 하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말미암아 섬길 수 있도록 하고, 그래서 내가 하는 모든 말과 행동과 모든 섬김으로 내 하는 모든 일상의 삶 그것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임을 받고 영광을 받도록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겁니다. 오늘 유다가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다. 성도가 하나님의 영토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신 그때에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면 이제 구원받은 충만한 하나님의 한 사람까지 예정하신 그 충만한 수가 차면 그 위에 하나님이 장막을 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나를 구원하신 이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이런 구원을 이루셨습니까? 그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에 감탄하고 감격하면서 하나님께 우리를 값없이 구원하신 그 구원의 하나님께 찬송을 올려드리고 또 더 나아가 내 존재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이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